날 계란입니다. 이 차량 본네트 위에가 얼마나 뜨거운지 제가 실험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요. 놀라지 마세요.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자, 일단 <laughs> 계란을 자, 두드립니다. 자, 카메라 좀 당겨주세요. 네. 자, 여기 지금 상당히 뜨거운데요. 계란이 과연 후라이가 될 것인지. 오, <laughs> 오, <laughs> 실패. 이게 계란이. 자, 계란을 한번 흘러내리기 때문에 한번 후라이가 되는지 볼게요. 이거는 닦을게요, 제가. 자, 무모한 도전입니다, 지금. 자, 햇빛 좀 뒤로 좀 해주시고요. 아, 이게 익어야 되는데 안 익네요, 이게. 원래는 지금 익어야 되는데, 이 정도면 100도씩 안 되나 보죠? 아, 계란 멈춰야 되는데 빨리 후라이가 <laughs> 돼야 되는데. 제가 이렇게 계란 말이를 할 거거든요, 여기서 철판에서. 근데 이게 흘러내리네요. 좀 더 뜨거워야 되나요? 한번 볼게요. 어떻게 되나. 자, 지금 시간이 한 23초 정도 경과됐는데요. 계란 후라이는커녕 차가 더럽게 됐어요, 지금. 네, 이거 닦느냐고 아주 고생만 하겠어요. 아, 제가 봤을 때는 실패입니다, 실패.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.